2분의 파이가 몇 개 있으면 180도예요? 2분의 파이가 몇 개 있으면 180도야? 두 개지, 두 개. 2분의 파이가 90도야. 그럼 2분의 파이가 두 개 있으면 180이니까 선아야, 2분의 파이가 두 개가 있으면 180도지? 그지? 그럼 2분의 파이가 지금 6개 하고도 6개 하고도 하나가 더 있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붙일 수 있어? 마이너스 탄젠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지. 그지? 그지? 맞아요? 그러면 2분의 파이, 탄젠트 2분의 파이가 스타트, 음으로 가는 걸 양으로 그리는 거지. 그죠? 그럼 탄젠트 그래프 그릴게요. 3차 함수처럼 그리면 안 돼. 3차 함수 어떻게 생겼어? 도현아! 이렇게 3차 함수는 여기서 미분계수 접선의 기울기가 0이야. 응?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이야. 근데 지금 접선의 기울기가 0처럼 보여? 1처럼 보여? 여기서 만약에 접선이 있으면 이렇게 그려지잖아. 이렇게. 얘가 접선이 있으면 이렇게 그려지잖아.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 제발 알길 바래라. 알길 바란다. 자, 그럼 이게 탄젠트 그래프예요. 응? 이게 탄젠트. 그러면 2분의 파이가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가 0이야. 여기가 2분의 파이야. 얘가 y equal 탄젠트 그래프라고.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 무슨 그래프를 그릴 거냐면 저 그래프를 그릴 거라고. y equal 마이너스 탄젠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그래프를 그릴 거라고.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세타에다 0 넣어봐. 세타에다 0 넣었어? 그럼 마이너스 탄젠트 2분의 파이가 찍혀야 돼. 그죠? 우리 마이너스 그래프 나중에 그리고 얘부터 먼저 그릴게. 마이너스는 나중에 하자. 마이너스 하는 건 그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위아래 뒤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세타에다가 0 넣었어? 그러면 세타에다 0 넣으니까 탄젠트 2분의 파이지. 그지? 세타에다 0 넣었으니까 y축선상이 어딘가에 점이 찍혀야 되는데 함수값은 탄젠트 2분의 파이예요. 그러면 2분의 파이 여기서 찾아야지. 탄젠트 2분의 파이 얼마야? 없지? 점근선이야. 그지? 그러면 뭘 몰라도 y축이 그냥 점근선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요만큼 오른쪽으로 가자고. 요만큼 오른쪽으로 가자고. 그러면 2분의 파이에서 요만큼 빠지는 거지. <clears throat> 그지? 그럼 탄젠트에서 2분의 파이에서 요만큼 빠지는 거잖아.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현준아. 그지? 그럼 여기서 오른쪽으로 요만큼 간 바로 요 함수값이 여기에 찍혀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여기 점이 찍혀야 되는 거야. 됐어? 자, 그 다음에 한 칸 더 가자고. 한 칸 더 가면 2분의 파이에서 두 칸을 뒤로 가는 거지. 그지? 두 칸을 뒤로 가는 바로 여기에서 이 함수값이 어디에 찍혀? 여기에 찍히는 거지. 그지? 봐봐. 순서가 얘 찍힌 다음 얘 찍혔잖아. 근데 여기선 얘 찍힌 다음 얘가 찍혔잖아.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내려오는 그래프여야 되는 거야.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가니까 아, 이거를 오른쪽으로 그리면 이렇게 그려지겠구나. 그래서 점근선도 이렇게. 속성 버전. 자, 이걸 빠르게 하는 방법. 지금 이해를 시키기 위한 버전이었다면 빠르게 하는 방법은 2분의 파이에 막대기를 갖다 놓고 이게 y축이야. 좌우 대칭으로 그려. 어때? 됐어? 어렵지 않지? 어? 이해가 안 됐다고 그래도 방법은 암기할 수 있잖아. 그지? 어? 자, 2분의 파이에 y축을 갖다 놓고 좌우 대칭. 됐어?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탄젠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아니고 뭐야? 탄젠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아니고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탄젠트지, 그지? 그럼 마이너스 탄젠트를 위아래가 뒤바뀌어야 돼. 그래서 최종 버전의 그래프는 얘가 아래에서 올라와서 여기를 지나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여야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어? 뭐, 안 깼어? 인서도 좀 줘라. <laughs> 눈이 돌아왔어. 어? 쟤도 줘, 좀. 아, 나도 그 잠 깨는 껌 좀 가져다녀야겠어. 응? 싫다고 그래도 아 벌리라고 그래서 분필 주는 것보단 낫잖아. 자, 그래서 이 그래프예요, 이 그래프. 그럼 얘 그래프의 정체는 뭔데? 자, 이 흰색 그래프 정체가 뭐게? 얘가 y equal 탄젠트 세타분의 1의 그래프야. 얘를 코탄젠트 세타라고도 해. 이건 교육과정 밖이야. 미적분, 즉 여러분들 이과로 가셔서 미적분을 배우시면 이제 배우는 함수입니다. 코탄젠트라고 해요. 그런 함수예요. 그런 함수. 코탄젠트. 근데 그것이 이제 위아래 뒤바뀌었으니까 어떻게 돼? 얘 그래프는 뭐야? Y equal 마이너스 코탄젠트겠죠. 그죠? 마이너스 코탄젠트 세타. 다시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1. 이 그래프가 돼요. 이해됐죠?